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미가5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딸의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어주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브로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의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할 자가 없을 것이라. 네 손이 네 대적들 위에 들려서 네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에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네 복수를 네 손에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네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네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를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판하시기 위해 채찍을 드셨는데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군대를 모은다고 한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재판을 누가 막을 수 있겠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재판자는 왕을 의미합니다. 어떤 왕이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겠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은 2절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2절 말씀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긴 하지만 하늘 아래 첫 동네라고 할 만큼 시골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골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왕으로 추대되었을 때에 사울이 왕이 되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울도 스스로 말하기를 모든 지파 중에 가장 연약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이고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약한 집안이 바로 사울의 집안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 왕이 나왔으니 힘이 좀 셌던 지파들의 불만을 가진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고 왕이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는 예루살렘에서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다스릴 자가 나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셨음을 이 구절을 인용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루살렘이 아니고 베들레헴에서 구원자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이미 예루살렘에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고 모든 것의 중심이 예루살렘인데 하나님은 왜 베들레헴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왕이 세워지고 난 후 모든 것이 왕 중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하나님은 왕 세우는 것을 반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세워지고 난 후 가장 큰 피해를 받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세우기 위해 자신들의 풍요를 내놓아야 했고 자녀들도 내놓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욕구, 탐욕을 채우기 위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들의 탐욕을 채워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왕을 세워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워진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백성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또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 세워진 왕들도 대부분 백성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예루살렘은 기득권 세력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더더욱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대표주자가 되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특별히 권력을 가진 자들, 기득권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배를 불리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예루살렘은 심판의 대상이지 구원자가 나오는 곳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이 예루살렘에 집중되어 있었고 그때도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 중심지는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당시 갈릴리는 소외된 곳이었고 학문적, 문화적, 사회적 중심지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소외된 곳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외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전 세계를 뒤집어 놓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세상은, 아니 교회조차도 학벌, 지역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지역적인 특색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학벌과 지역을 지나치게 강조합니다. 세상은 그렇다 하더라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소외된 지역 베들레헴 출신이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서울에 있는 신학교를 나와야 석사, 박사 학위가 있는지를 따지는 것이 오늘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 고통을 맛보고 난 후에야 조금 정신을 차리는 교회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많은 것을 잃은 후의 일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과 같은 똑같은 모습을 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도 우리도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기득권의 자리에 섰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면 큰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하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렵다고 말씀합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득권을 가지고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달란트를 주셨든지 5달란트를 주셨든지 칭찬 듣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으며 겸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심을 때 심게 하시고 하나님 흘려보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내 배를 채우는 데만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이웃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주신 시간과 건강함과 재물과 이 모든 것들을 생명 살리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내 생명도 살아나며 이웃의 생명도 살리는 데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